요 쌍곡선의 한 초점 C, 0. 그럼 다른 초점은 마이너스 C, 0이 되겠죠? Y축에 평행한 직선이 쌍곡선과 만나는 두 점을 PQ라고 하자. 자, 일단 쌍곡선의 방정식에서 오른쪽이 1이에요. 그러니까 쌍곡선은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 이렇게 생겼을 텐데, 여기가 A, 여기가 마이너스 A. 그리고 초점 F는 C, 0, 그리고 반대쪽에 F-는 마이너스 C, 0. 요 정도는 그려 놓으시고, Y축과 평행한 직선을 하나 요렇게 그었어요. 죄송합니다. 얘가 아니라 Y축과 평행이죠. 이런 식으로 요렇게 그었어요. 그때 만나는 두 점을 P하고 Q라고 하자. 이때 쌍곡선의 점근선의 방정식이 하나는 요거래요. 기울기가 1이네요. 그래서 기울기는 뭐야? A분의 B가 1이다. 그지? 그럼 A랑 B가 지금 같다. 좋아. A랑 B가 같다. 그리고 선분 PQ 길이가, 근데 요 쌍곡선도 축에 대해서 대칭이잖아요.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똑같잖아. 그죠? 근데 PQ가 8이다라고 했으니까 요 길이는 4가 될 거고, 그럼 점 P의 Y좌표가 4라는 얘기죠? 그죠? 자, 그때 띵, 띵, 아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초점을 지나고 Y축에 평행하다라고 했으니까 여기에다 그리면 안 되겠네요. 초점을 지나니까 이렇게 그어줘야 되겠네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가 P고 얘가 Y좌표가 4라는 거고, 여기가 Q고 얘는 Y좌표가 마이너스 4가 되겠지. X좌표는 자, 초점 지나고 X축에 수직인 직선 그은 거니까 둘 다 X좌표는 C, C라고 두면 되겠네요. 이해되죠? 자, 지금 A와 B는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초점이 C, 0일 때 C제곱이 A제곱 더하기 B제곱이잖아. 그지? 그죠? 그럼 C제곱이 A제곱 더하기 B제곱인데 지금 A랑 B랑 같아. 그래서 A제곱 더하기 A제곱이 되겠지. 그리고 여기서 B제곱도 A제곱으로 바꿔서 써줄 수 있다. 그죠? 이해되지? 근데 얘가 쌍곡선 위에 있는 점이니까 대입해도 되겠죠? 쌍곡선의 방정식에서 대입하면 A제곱 분의 C제곱 빼기 A제곱 분의 Y제곱은 16. 얘가 지금 1이다라는 거야.
됐니? 근데 여기서 지금 C제곱이 2A제곱이잖아. 그래서 여기다가 2A 제곱 들어간다. 그지? 이해되지? 그럼 요거 약분되고 2잖아. 그럼 얘가 1이라는 얘기잖아. 그지? 그래서 A제곱은 몇? A제곱은 16. 그럼 B제곱도 16. 그럼 얘는 32니까 C는 4루트 2까지 나왔습니다. 그럼 이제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도 A제곱이죠. C제곱은 2A제곱이죠. 그죠? 그래서 얘는 4A제곱을 구하는 거였고 A제곱이 16이니까 정답은 64 이렇게 되겠네. 그치? 괜찮아? 자, 일단 풀어볼까요?